자, 2차 부등식의 해법은요. 2차 함수를 이용할 거야. 2차 부등식 뭐 이용할 거라고?
2차
2차 함수를 이용할 거고요. 걔의 높이를 가지고 높으면 크다, 낮으면 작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높이가 같으면 등호겠지. 맞아요? 그래서 2차 부등식은 2차 식이 무엇 무엇보다 크다 또는 작다 같은 형태의 부등호를 가지고 나타나겠지. 그러면 얘는 두 함수의 높이로 해석하는 거예요. 얘는 2차 함수고 너는 무슨 함수겠어?
1차.
1, 야,
차수가 없는데?
허근.
0,
상, 아니?
0차 함수가 바로 상수 함수인 거야. 차수가 없는 거. 그지?
맞아요.
상수라고 숫자.
맞잖아.
상수함수 y는 1 이런 애들 있지? 숫자로만 이루어진 함수. 그걸 우리가 상수함수라고 하죠. 맞아요?
네.
지금 얘기했잖아. 상수함수가 뭐라고?
0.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는 거라고. 상수함수 뭐라고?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는 함수인 거라고. 오케이?
네.
자, 까먹지 마. 나는 분명히 얘기했어. 상수함수 뭐라고?
숫자로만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는 함수야. 믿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믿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누가 고정? 누가 고정?
Y는
y가 고정. Y는 좌표 평면에서 높이야 좌우야?
높이.
높이 고정되어 있는 선. X축 평행직선이 상수함수인 거라고. 오케이?
네.
맨날 얘기하잖아?
네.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얘는 두 가지인 거야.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하고 y는 0하고 지금 높이 비교하자는 얘기예요. 맞아? 그럼 일단 얘를 그리겠지. 그죠? 얘를 그렸더니 얘가 좌표 평면으로 가면 무슨 축? y는 0이 뭐?
X.
X축이잖아. X축이랑 요렇게 만날 수도 있고, 그죠? 2차 함수가 X축이랑 요렇게 만날 수도 있고, 2차 함수가 X축이랑 요렇게 만날 수도 있는 거지.
네.
맞아요? 그때 2차 함수가 X축보다 높다를 만족시키는 X의 범위를 찾으라는 얘기인 거라고. 그죠?
네.
그러면 2차 함수가 X축이랑 만나는 점을 얘네 둘이 같아지는 점은 2차 방정식의 두
실근.
실근이 되는 거지. 맞아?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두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맞아요?
네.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인 거고요. 안 만난다는 얘기는 실근이 없음이니까 허근을 갖는다는 얘기죠.
허근.
맞아요? 그때에 따라 풀이법이 조금 달라지는 거야. 그럼 일단 뭐부터 나와야 돼? 2차 부등식 풀이하려면.
2차 부등식의 풀이하려면 첫 번째 근부터 찾아야 되는 거야. 근. 왜? 이 그림이냐, 요 그림이냐, 저 그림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니까. 맞아요? 2차 부등식의 풀이는 2차 함수의 높이 비교를 가지고 풀 건데, 그죠? 걔를 보려면 x축과 높낮이를 따져야 되기 때문에 x축이랑 어디서 만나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로 뭘 한다? 그치. X축 교점부터 구해요. 그럼 얘가 바로 뭐냐? 해가 되는 거지. 근이라고 할게요. 그냥 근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로 근을 구할 거고, 안 되면 근의 공식으로 근을 구할 거라는 뜻이야.
그거 근의 공식.
근의 상태를 파악을 해야 돼. 두 실근이 나오면 이렇게 그릴 거고, 중근이 나오면 이렇게 그릴 거고, 허근이 나오면 이렇게 그릴 거야. 그지? 근데 얘를 우리가 그러면 쌤이 fx라고 바꿔볼게. 요거 빼고. 그럼 fx가 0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x축보다 어떻게 되는? 높이 비교라고. Fx가 0보다 크다. 크다는 거는 높다는 거야, 낮다는 거야?
높다.
높은 거지? 2차 함수가 축보다 높아지도록 하는 x의 범위가 알고 싶다는 얘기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2차 함수가 축보다 높이 그려지는 여기, 그지? 이 그래프를 그리는데 사용된 x값들이 알고 싶다는 얘기야. 맞아요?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알파보다 왼쪽에서 높아지고 베타보다는 오른쪽에서 높아지죠.
네.
맞아요? 그래서 x의 값이 알파보다는 작다 또는 x의 값이 베타보다는 크다, 이렇게 가는 거야. 맞아요? 그게 두근 바깥 범위로 기억하던 그 문제죠. 맞아? 자, 그럼 만약에 여기 알파에서 만나는데 얘는 뭐야? 2차 함수가 x축보다 어땠으면 좋겠다?
높아져.
높았으면 좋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위치가 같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같은 애는 제외하고 높이 그려지는 애들만 구하고 싶다는 얘기지. 그러기 위한 x의 값들을 알고 싶대.
네.
맞아요? 그럼 누구만 빼면 돼?
알파.
같은 높이에 있는 알파만 제외하고는 다 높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x는 알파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맞아요? 그치? 그 다음에 2차 함수가 x축보다 높기 위해 이 그림일 경우에 어떻게 돼?
모든
그치, 항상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는 모든 실수가 답이 되는 거지. 2차 부등식의 풀이는 뭐부터 구한다?
음.
X축 교점, 근부터 구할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그래프를 그리죠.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높이 비교를 할 거지.
그죠? 높이 비교를 했을 때 높아지는 쪽을 찾으라는 거냐 낮아지는 쪽을 찾으라는 거냐를 해석을 해요. 그치? 높이 비교를 해서 그때 x의 범위를 찾아주는 게 풀이야. 그럼 끝나는 거야. 오케이?
네.
그럼 만약 여기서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래. 그지? 그럼 0인 순간도 괜찮다는 얘기지.
네.
맞아요? 그럼 어디부터 들어가야 돼?
0. 에?
X의 범위 구할 때 높은 데도 있어야 되고 0인 순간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네. 아,
그러니까 x가 알파보다 왼쪽으로 가거나 알파 자체일 때 된다는 얘기죠.
네.
맞아요? 또는 x가
베타보다 크거나 같은.
베타보다 오른쪽으로 가거나 베타일 때도 된다는 얘기지. 0일 때도 되는 거니까. 맞아요?
네.
이때는?
모든 실수. 네.
그렇지. 모든 실수죠. 왜? 알파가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x축 위도 된다는 얘기지. 0일 때도 돼요 이 뜻이니까. 맞아요?
네.
그럼 이때도 모든 실수겠네.
모든 실수.
이해 가고 있어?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fx가 0보다 작다. 이건 무슨 뜻이야? 2차 함수가 누구보다?
X축.
x축보다 어떻게 위치해? 낮게 위치해 있도록 하는 누구 범위?
아래. 네.
x의 범위를 찾는 게 목표인 거라고.
네.
그러면 이렇게 생겼을 경우에 두 근이 나왔을 경우에, 맞아?
네.
두 근이 나왔을 경우에 2차 함수가 x축보다 낮게 위치해 있는 거 이때지.
네.
맞아. 집중해야지 끝까지. 얘를 그리기 위한 x값들을 찾고 싶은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사이에.
알파보다는 오른쪽으로 오는 x들일 거고, 그죠?
네.
베타보다는 왼쪽에 있는 x들, 요 사이에 있는 x들을 쓴다는 얘기죠. 그 뜻으로 푸는 거라고. 그럼 얘는?
네.
이게 지금, 얘가 지금 뭐야? 얘가 지금 fx야. 그죠? fx가 x축보다 낮게 위치해 있는 일이 있어 없어?
아, 없어요.
없다는 얘기는 만족시키는 x가 존재해야 돼.
아니,
안 한다는 얘기는 해가 없다라고 말해주면 되는 거야.
없다.
마찬가지로 2차 함수가 x축보다 아래쪽에 들어올 일은 없기 때문에 해가 없다인 거라고.
없어요. 없다.
상황을 만족시키는 x의 범위가 존재하지 않는 거지. 자, 그럼 여기에서 fx가 0보다 작거나 같다야. 그럼 뭐야? 낮게 위치해도 되고 축 위에 있어도 된다는 얘기죠.
네.
맞아요? 그러면 범위가 어떻게 되겠어?
R,
알파일 때도 되고 알파보다 어느 쪽으로 와도 돼?
오른쪽,
오른쪽으로 와도 되고, 그죠? 베타보다는 여기 파란색 그림에서 이 점까지 포함하는 거지. 축 위까지. 그러니까 베타보다 왼쪽에 있는 점들을 쓰거나 베타 자체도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럼 이때는 fx 2차 함수가 x축보다 낮거나 같은 지점까지 볼게요. 그럼 누구? X는 알파밖에 없는 거지 이때는. 왜? 알파 빼곤 높이 있는 거니까 높이 있는 부분은 필요가 없죠?
네,
같거나 낮은 부분만 찾으려고 하는 거지. 되나요? 그럼 이때는 같거나 낮은 부분이 없지. 그럼 해가 없다가 되는 거라.
없다,
자, 요 상황 말고는 있어 없어? 없어요. 무조건 이 안에서 풀려. 그래서 2차 부등식을, 근데 얘들아, 최고차의 계수가 만약에 음수야. 그럼 위로 볼록이죠? 마찬가지로 위로 볼록이어도 인수분해해서 근은 찾을 수 있죠? 그럼 이때는 좀 바뀔 수 있어.
네,
클 때가 사이 범위고 작을 때가 바깥 범위가 되겠지. 맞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직접 풀 때는 그냥 다 양수로 바꿔. 마이너스 한 번씩만 곱하면 되잖아. 그지? 그러고 풀면 되고, 만약에 지정이 돼 있어. 얘는 a가 음수라고 지정이 돼버리잖아, 문제에서. 그러면 그때 그림을 좀 그려주세요. 오케이? 자, 한번 풀어볼게. 자, 그래서 2차 부등식의 풀이는 2차 함수와 x축의 무슨 문제? 높이 비교 문제인데, 그죠? 높이가 같은 순간이 바로 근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같은 지점을 기준으로 높다 낮다를 따지는 거지. 그래서 누구? X축 교점, 다시 말해서 근부터 구해놓고요. 그지? 그 상태에 따라 뭘 그리고? 그래프를 그린 다음 높이를 비교해 볼 거야. 높다 낮다 부분을. 그걸 만족시키는 X 범위를 찾아주면 끝나는 거라.
네,
오케이? 그래서 그래프 그리면서 풀면 훨씬 쉽습니다. 자, 15-1 넘어가 볼게요. 자, 2차 부등식이야? 판단이 되면 뭐부터 구한다? 근부터. 그러니까 뭐 해봐?
인수분,
오, 인수분해 해보는 거야. 3 곱하기 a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인수분해 되죠?
네.
맞아요? 그럼 너는 x-3에 x-a가 0보다 작다인 거지. 그럼 두 근이 뭐랑 뭐인 거야?
3이랑
3하고 a인 거지. 근데 봐봐. 두 근을 갖는 거는 맞는데 a의 값이 명확해, 불명확해?
분명한
불명확해. 그러니까 a가 3보다 작을 수도 있고 아니면 a가 3이랑 똑같을 수도 있는 거고. 맞아요? 그럼 완전제곱식이니까. 아니면 a가 3보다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는 거지.
분리해서 풀어야 돼. 그쵸? 세 가지 상황이 있는 거죠. 첫 번째, a가 3보다 작다면 이렇게 되겠지. 2차 함수가 축보다 위아래. 2차 함수가 축보다 아래 있다, 작다, 아래 있다는 뜻인 거죠? 맞아요?
네.
그럼 요 범위를 만족시키는 x의 범위는 누구보다?
3A.
A보다는 오른쪽으로 올 거고 3보다는 왼쪽에 있는 요 범위가 되는 거죠? 맞아요?
네.
두 번째, 2차 함수가 축보다 아래에 있을 일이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두 번째는 해가 없다가 되겠지. 맞니? 세 번째, a가 3일 경우 해가 없다인 거야. 3보다 a가 클 경우죠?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여기 아랫부분 보려고 하는 거지? 2차 함수가 축보다 아래로 떨어지는 구간 찾으려고 하는 거죠? 맞아요? 누구보단 어떻고?
3보다
크고 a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푸시오라고 했으니까 상황별로 다 가능한 거죠. 이 범위에선 너일 거고요. 이 범위에선 너일 거고 이 범위에선 너예요. 세 가지를 다 답으로 써줘야 돼. 됐나요? 자, 두 번째. 2차 함수랑 x축의 위치 비교를 할 건데 그럼 모양이 나와야 되죠?
네.
그려야 되는데 2차 함수 그리려면 어디로 볼록한지 알아야 되지. 지금 알 수 있어 없어? 없네.
네.
알 수 없으면 둘 다 푼다예요. 그치?
네.
자, a는 실수라고만 했고 2차라는 말이 없으면 a가 뭐가 될 수도 있니?
0.
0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몇 가지로 찢어서 풀어야 돼? 세 가지로 푸는 게 맞아요.
해가지고.
그지? 맞아요? A가 양수로 아래로 볼록일 때, A가 0으로 2차가 아닐 때, 그쵸? A가 음수여서 위로 볼록일 때, 세 가지로 봐야 되는 거지. 그죠?
잠시만. 책장 고치기 해. 나 확인하러 갈게. 자, 그러면 A가 양수면요, A로 각항을 나눌 수 있죠?
네.
그래서 식을 간단하게 만들어. 그러면 양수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요. 그치?
네.
그리고 얘는 어떻게 돼? 인수분해가 안 되네? 맞아? 그러면 어떻게? 실근을 가지면 근의 공식으로 구하면 되는 거고, 허근을 가지면 굳이 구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지? 그러니까 판별식부터 해보는 거지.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음수네. 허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X축 교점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생긴 그림인 거야. 맞아요? 그럼 어떻게 돼? 요 그림일 때니까 2차 함수가 0보다 큰 것은 어떤 2차 함수가 x보다 2차 함수가 x축보다 높이 있는 상황이 항상 성립하죠?
네.
맞아? 그럴 때 해는 뭐라고 말해?
실수.
모든 실수라고 말하는 거지.
네.
맞나요? 그치? 얘가. 그럼 A가 0이야. 만약에 A가 0이면 2차가 아니니까 그래프를 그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럼 A가 0이면 좌변이 0이 되지.
네. 네.
0이 0보다 큰 게 말이 되나요?
아니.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된 것은 해가 없다죠.
없다.
그지? 그러니까 A가 0일 경우에는 해가 없다라고 말하면 되는 거지. 맞니? 세 번째, A가 음수일 때 위로 볼록하죠? 그치? 그럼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 A로 나눌 때? 음수로 나누는 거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죠?
네.
맞아요? 판별식은 같은 식을 이용하는 거니까 음수인 게 똑같죠? 위로 볼록이면서 맞나 안 맞나?
안 맞는.
X축이랑 안 만난다는 뜻이야. 허근을 가지면 실근 없다, 교점 없다죠? 맞아?
네.
기억해야 돼. 이제 외울 때도 됐다. X축 교점은 실근이라고 했어요. 그쵸?
네.
그래서 실근이 없다는 얘기는 X축이랑 안 만난다는 얘기야. 그치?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요거 만족해야 되는 거지. 2차 함수가 0보다 낮게 위치해 있는 것이 어때? 잠깐만. A가 음수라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해는 모든 실수. 그죠?
아, 위로 볼록으로 봐야 되니까. 아, 미안해. 요거 보고 풀어야 되는 거지? 위로 볼록이니까.
네.
헷갈려?
네.
그러면 요렇게 생긴 거니까 x축보다 위에 있는 2차 함수가 있어, 없어? x축보다 다 아래에 있지. 그럼 해가 있어, 없어?
없어.
없다는 얘기야. 헷갈려? 다시 할까?
네.
오케이, 다시. 자, 다시 봐봐. 자, a가 음수일 때 그래프가 어디로 볼록?
위로.
위로 볼록. 그죠?
네.
맞아요?
네.
근데 여기에서 뭐 때문에 헷갈리냐면 이 연산이 들어가면 이 그래프랑 같은 그래프를 그려놓고 문제를 풀어야 돼.
네.
그지? 맞아?
네.
그게 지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얘를 그리지 마. A가 만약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잖아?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각 항을 그냥 A로 나눈 식을 먼저 써. 나누면 어떻게 돼?
x제곱 더하기 2x.
이렇게 바뀌죠. 그럼 너는 아래로 볼록인데 판별식 음수인 거잖아. 맞아요?
네.
그럼 어떻게 돼? 2차 함수가 0보다 아래에 그려지는 일이 없는 거죠.
없어요.
따라서 해가
없다.
없다가 되는 거야. 그지? 식을 바꿔갖고 오면 위에 거 볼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야. 아래식에 집중해서 풀면 되는 거죠. 맞니? 그래서 정리하면 a가 0보다 클 때는 해가 모든 실수인 거고 요 두 상황은 해가 없는 거니까 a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해가 없다 라고 정리해주면 되는 거지. 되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주어진